해질녘 시간에 찍은 사진들을 공유해 봅니다. 길거리를 거닐다가 해질녘 시간이 되면 왠지 주변 경관이 아름다운 한 폭의 그림처럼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운전을 하다가 우연찮게 해질녘 모습을 보게 되면 주차를 하고 아름다운 경관을 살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해질녘은 사람의 마음을 그윽하게 가라앉혀주는 마법의 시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 사진은 도심에서 운전을 하다가 우연찮게 포착을 한 사진인데요. 두 건물 사이에 얹혀진 태양이 너무 아름다웠던 것 같습니다. 이 사진은 동해안 쪽 여행을 하다가 우연찮게 포착한 장면이고요. 너무 아름다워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해질녘 시간이 되면 한 번쯤 마법에 그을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.